김영창, 김영창 순원 네. 수련회 가는데 기분이 어떠시죠?
너무 좋아요. 준영 순장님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음, 기대?
기대 기대 나눔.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인천지구가 부흥하기. 여름 수련회에 대해서 어떤 게 기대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 수련회를 가는데 지금 거의 한 십 년 만에 가는 거다 보니까 모든 게 다 기대가 되긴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거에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좋다. <laughs> 진짜 웃긴다.
저는 이렇게 여름 수련회 처음 왔는데요. 저희 엄마 순장님과 함께 이 기간 동안 함께 은혜를 받는 게 가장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사영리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음, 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어, 혹시 지금 무슨 특강 듣고 오셨나요?
엘티씨 초급 듣고 왔습니다.
어, 그러면 교육해주신 순장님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어, 은채 순장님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다는 게 느껴지는 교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홍준성 순장님, 어, 이번에 처음 뵙게 됐는데 전도에 대해서 너무 쉽게 잘 가르쳐 주시고 전도의 중요성을 느끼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정민 순장님, 이환희 순장님, 어, 제가 열심히 듣고 싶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너무 많이 졸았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하지만 강의는 너무 좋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하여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네. 네.
어떤 부스 오셨나요?
저는 여기 일본 요코하마 부스 보러 왔습니다.
어, 그러면 요코하마로 사행시 부탁드려요.
전 요코하마.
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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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코,
어, 코에 뭐 나무 같은데요?
하,
아, 하느님이 주신 뾰루지인가 보다.
마.
많이 많이 은혜 받고 가세요. 아멘.
고생하시니까.
아, 그럼요.
그냥 맛돌인데요, 그냥.
타코야키, 타코야키, 타코야키.
근데 납득할 걸.
한 말씀 하시죠, 수정 순장님. 얼굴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야. 이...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마지막 여름 수련회인데 많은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 수련회 가운데 가장 은혜 받으셨던 찬양이 뭔가요?
저 오직주요.
오.
Praise요.
아니, 아니.
뭐야? 우와, 뭐야?
이번 여수 기간 동안 칭찬하고 싶은 순장님은?
음, 저는 저의 아버지 순장님이시자 씨씨 전국 모델이신 사랑하는 최수혁 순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어, 비록 저랑 다른 순이시긴 해서 정말 아쉬웠지만 어, 오늘 기도회에서 저를 위해서 어깨 손을 얹고 정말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해 주시는 그 모습이 정말 사랑을 느끼고 제 심금을 울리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김은혜 순장님입니다. 왜냐하면 순장님은 새 친구반 준비하시면서도 정말 바쁘셨을 텐데 또 저희 순까지 신경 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순모임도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저는 김은혜 순장님을 칭찬합니다.
할 수 있다! 너라면! 할 수 있다, 나라. 할 수 있다, 너라면! 우와! 와우!
이거다, 이거다. 너무 맛있어요.
와.
여름 수련회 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군대 가기 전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 제가 곧 있으면 군대에 가게 되는데 정현진 아빠 순장님께서 기도 많이 해주셔서 가게 되었습니다. 신나는 찬양과 뜨거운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군대에서도 전하고 싶습니다. 여수에서 성령 충만 받고 갑니다.
어, 이번 여름 수련회는 주님께 러브레터를 쓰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더욱 느낄 수 있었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